안녕하세요. 레스터데이에요. 오스틴으로 이사 온 지 5개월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다니면서 나만 알고 싶은 맛집과 명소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장소는 Olamai라는 식당이에요. 가정집을 개조해 만든 fine dining이에요. 태어나서 먹어본 돼지고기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이건 뻥튀기에 얹어 먹는 육회 느낌이랄까? 고기 녹는다. 비스켓도 정말 맛있었어요. 디저트까지 완벽했어요.
하려고 엄마가 가지면.
남편은 생선을 아예 못 먹어요. 결혼하고 우리끼리 스시집을 온 건 이번이 두 번째예요. 쌈장과 함께 나오는 보쌈 메뉴가 있어서 시켜봤어요. 지금은 엄마를 위한 시간.
맛있는 거 먹고 걸어가니까 좋다.
맛있는 거 먹고 걸어가니까 좋아?
오스틴의 가장 큰 장점은 도심 속의 아이들의 공원이라고나 할까?
She can look pretty, shine like the city, make him stop and stare.
집에서 50분이라는 게 함정.
Does the math that 1 plus 1 is 2. But he's gotta be the one to reach out and take her hand. Play his part and protect her heart.
예쁜 카페를 하나 찾아 놓았어요.
He's gotta woo her.
집을 개조해 만든 것 같은 이곳은
He's gotta woo her.
뉴욕에서 온 저에게 맛은 비교할 수 없었지만 분위기 하나는 참 cozy하고 예쁜 곳이었어요.
Quite the match.
이곳은 도메인이란 곳인데 여기 유명한 컵케이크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솔직히 한국 사람에게 미국의 컵케이크 그렇게 매력적인 맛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곳의 컵케이크는 정말 달랐어요. 컵케이크 위에 크림이 꼭 아이스크림이나 생크림처럼 살살 녹았답니다.
One arm on my chest and my head.
더 살걸. 이곳은 집 근처에 있는 곳인데 항상 지나다니면서 와보고 싶었어요. 엄청난 규모의 게임장과 볼링장, 그리고 밖에는 고카트를 탈 수 있는 곳도 있었어요. 라야가 어려서 고카트는 타지 못했고 오늘은 볼링만 치고 가려고요.
If I am yours and you are mine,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오, 왜 이렇게 잘해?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기분 좋은 하루였어요. 어린이 박물관을 왔다 우연히 발견하게 된 식당이에요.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예쁜 건 못 지나치잖아요. 밥을 사 먹을 예정이 아니었어서 라야 도시락도 싸갖고 나왔는데 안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미국 생활 10년 차, 이제 슬슬 미국인이 되어가려나 봐요. 이런 음식들이 맛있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예쁜 인테리어 덕도 있겠고 중남부 음식이 맞는 것도 있겠고.
그렇게 집어던졌어?
1일 1 아이스크림 하는 저와 라야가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아이스크림 가게. 우리는 우연히 들어왔지만 오스틴에서는 엄청 유명한 곳이었어요.
버스가 와서
와, 진짜 예쁘다.
식당과 아이스크림 가게를 지나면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 들러봤어요.
뒤로 가는 거야, 무서워서? 저는 초코 아이스크림 주세요. 아, 밥을 고르라고요? 저는 볶음밥 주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아!
지도 놀 수 있다 봐봐.
90도가 넘는 날씨에 라야와 신나게 놀아주고 오늘도 하얗게 불태웠어요.
나 진짜 얼굴 시빨개졌네.
<laughs> 우와.
빈티지스러운 인테리어가 너무너무 귀여운 햄버거 가게예요. 고기가 좀 말라 있어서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분위기로 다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맛있다 하는데 여기다가 물 부으니까 엄청 더 맛있었잖아.
감자튀김으로 빼빼로 게임. 라야가 행복하다면 엄마 얼굴쯤은 내줄 수 있어.
내가 갖다 다른 내가 갖다 준다.
너무 유명해서 나만 알고 싶은 명소라 말하기 어폐가 있지만 오스틴 대표 힐링 명소기 때문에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네요.
Those ruby Spanish sunsets. Do you remember the magic in the air? Can you still
오아시스의 음식은 호불호가 있지만 저는 갈 때마다 항상 맛있었어요.
playing in the square? Those nights in Madrid. Do you remember dancing at the fiesta? Sangria kisses and flowers in your hair. We were two young lovers, we had no worries, we had no cares.